제가 읽어드릴 또 오늘 하나 그 제가 그 항상 마음속에 그 담고 있는 그런 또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보다 이제 그 좌우명입니다. 항상 어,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음, 이걸 한번 보십시오. 그 경제적 해자가 있는 훌륭한 회사를 골라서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있는 가격에 주식을 매입하여서 장기 보유하는 전략이 가장 바람직스럽다. 좋은 기업이 항상 좋은 주식이 아니라 그 기업이 저평가될 때 좋은 주식이 된다. 집중 투자를 하고 그 기업이 경쟁 우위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때까지 장기 보유한다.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사고하며 자신의 무지를 알려고 노력하며 남들을 따라 매매하지 말고 독자적으로 생각하면서 역발상해야 한다. 이것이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의 진수입니다. 저는 제 마음속으로 항상 어, 가슴에 담고 있는 말이고요. 예, 이것을 여러분 마음속에 꼭 그, 그 담고 투자를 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세상은 음, 엄청난 그 소용돌이 속에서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